자, 순서 삽입, 간접쓰기라고 하는데 순서 삽입은 어 연결사, 대명사, 지시사 잘 봐야 된다. 근데 근데 있잖아. 음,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순서 삽입은 다 이해하려는 마음으로 접근해야 돼. 꼼꼼한 해석이 돼야지 단서도 보여. 그러니까 음, 너네들도 경험했을 거야. 어, 순서 삽입 푸는 여러 선생님들 보면은 막 이게 뭐랑 이어지고 요게 뭐랑 이어지고 뭐 however 이런 거랑 연결시켜야 되고. 근데 있잖아. 일단 해석이 안 되고 의미 파악이 잘 안 되잖아. 그러면은 순서 삽입 단서도 잘 안 보여. 그러니까 그냥 다 이해하려는 마음으로 접근하고 꼼꼼한 해석이 되어야 단서도 보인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적절할 것 같아. 수학 삼십 번이라고 생각해. 자, 꼼꼼한 해석 너무 중요하고 이게 첫 번째고 그 다음에 이제 연결어 기능도 좀 정리하면 좋을 것 같아. 어, 뭐 but의 기능, in fact의 기능, nor이나 rather 앞에는 부정 표현이 있어야 되고 이런 것들 이제 문제 풀면서 내가 정리해 주면은 그런 것들 잘 새기면 될 것 같아. 일단 기본적으로 다 해석하고 다 이해하게 이해해야겠다라는 마음가짐이 기본일 것 같아. 자, 이 두 사람은 다음과 같이 제안했다는 거야. 탐구에 대한 동기, 탐구하고픈 마음가짐, 그 기저에는 뭐가 있어? 호기심 욕구가 있대. 됐죠? 그러니까 호기심 욕구가 있어야지 탐구를 할 수 있는 동기가 마련된다는 거지. 그 다음 B부터 한번 봐보자. 그 음악 나왔어? 안 되는 거야. C번의 they는 얘 받아주는 거 인정할 수 있어? 그럼 C번으로 확정이네. 그 다음 호기심 나왔고 호기심 나왔으니까. 자, 그들은 얘기한다는 거야. 뭐라고 얘기하냐면 호기심이라는 것이 자극된대. 참신함에 의해서. 참신한 걸 보면 호기심이 활성화된다는 거지. 그리고 이 두 사람은 주장한대. 참신함은 보는 이의 눈 속에 있대. 무슨 얘기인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 더 가보자고. 역접 없으면 다 같은 소리니까. 역접 없으면 같은 소리니까. 참신함은 보는 이의 눈 안에 있다. 무슨 얘기일까? 쫄 필요 없어. 자, 우리는 어떤 것을 과거에 여러 번 봤었을지도 몰라. 하지만 새로운 기술이나 능력을 가진 그 결과로서 새로운 능력을 갖게 되면, 새로운 기술을 습득하게 되면은 우리는 새로운 측면과 각기 다른 측면, 그 똑같은 물체인데도 새로운 측면, 다른 측면을 보게 된다는 거야.
그 음악 나왔어? 안 나왔어? A번으로 가자. 확정. 정답은 이미 나온 거지. 이것은 중요하다. 이것이 뭔데? 이 앞에 얘기를 받아, 받아주는 거겠지. 우리가 새로운 능력이 새로운 능력을 습득하면서 같은 것도 다르게 보인다. 이 사실을 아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야. 이해하는 데 있어서. 지식이 늘어나. 새로운 능력이 생겨. 그러면 같은 것도 다르게 보인다. 이것을 명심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는 거야. 이해하는 데 있어서. 왜 사람들이 전에 탐험해 본 적이 있는 것들을 다시 탐험하는 것으로 되돌아갈까? 혹은 그들이 전에 했던 어떤 것을 다시 하는 쪽으로 되돌아가는 그 이유를 이해하는 데 중요하다는 거야. 얘네들이 바보라서 갔던 곳 또 가는 거야? 아니. 지식이 늘어났으니까 같은 거라도 다르게 보이기 때문에 또 가는 거지 뭐. 같은 활동 바보라서 또 하는 거야? 아니. 경험이 늘어났으니까, 새로운 능력을 습득하게 되었으니까 같은 거라도 다르게 보이기 때문에, 색다른 관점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똑같은 행동을 하러 되돌아간다는 거지. 무슨 얘기인지 알았죠? 예를 들어서 in our daily lives니까 우리 일상생활에서 우리는 들으려고 한다는 거야. 음악 작품을. 어떤 음악 작품? 우리가 이미 여러 번 들어본 적 있는 음악 작품 또 들으려고 한다는 거야. 음악 처음 나왔어, 그치? 우리는 그 들었던 음악으로 되돌아간대. 새로운 관점과 신선한 참신한 관점을 가지고서. 그 과정을 통해서 자, 아마도 다른 음악을 듣는 그 결과로서, 됐죠? 다른 음악을 듣는 결과로서, 그러니까 다른 음악을 듣다 보니까 음악을 보는 새로운 관점이 생긴 거야. 새로운 능력이 개발된 거야. 괜찮아? 그래서 옛날에 듣던 음악을 새로운 관점으로 듣게 된다는 거지. 그러면 우리는 새로운 어떤 것을 알게 되고 흥미로운 어떤 것을 발견하게 된다는 거야. 사람들이 카드 게임, 브릿지와 같은 카드 게임을 반복해서 하는 하나의 이유는, 사람들이 브릿지와 같은 카드 게임을 반복해서 하는 하나의 이유는 아무리 여러 번 너가 그 브릿지 게임을, 브릿지와 같은 카드 게임을 했을지라도 어떤 점에서 아주 다른 측면을 발견하게 된대. 됐어? 자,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 되는 거야? 정답은?
C, A, B가 되는 거네. 그치? C, A, B. 사 번으로 가주면 돼. 그러니까 순서 삽입은 기본적으로 두 개 중에 하나는 고난도거든. 그냥 무슨 단서를 찾으려는 생각보다는, 단서도 물론 중요하지만 일단은 꼼꼼한 해석되어야 돼. 그래야지 단서도 보여. 해석이 돼야지 이 this가 가리키는 것을 파악할 수 있어. 뭔 말인지 알았어? 어느 정도 해석이 돼야지 that music이 가리키는 거를 파악할 수 있다고. 얘도 마찬가지고. 됐죠? 수고했어요.